안녕하십니까. 저는 박카스 발표를 맡게 된 김수민이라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의 주제가 세상의 평화를 위한 작은 한 걸음이었습니다. 세상의 평화, 이 평화가 주제였는데요. 그래서 저희 팀은 평화로운 세상, 진정한 평화가 무엇인가 끊임없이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는지 함께 고민했습니다. 그러는 와중 저희는 비틀즈의 일원이었던 존 레논이 작곡한 Imagine이라는 노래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 노래의 가사에는 모든 사람이 세상을 공유한다. 평화롭게 살면 세상이 하나가 된다. 라는 가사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 가사에서 큰 영감을 받았습니다. 진정한 평화로운 세상이란 사회적 약자분들, 사회에서 소외될 수 있는 일원들이 함께 모두 공존해가며 같이 살아갈 수 있는 사회가 진정한 평화로운 세상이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사회적 약자분들도 저희와 함께 공존하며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 수 있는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세상의 평화를 상상할 수 있는 스틱, 이매지너블 스틱입니다. 지금부터 현관문에 부착되어 있는 알에프아이디 카드에 기기를 태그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부분을 카드에 대면 삐삐 하고 부저음이 울리며 보호자 폰으로 알림이 전송됩니다. 제가 지금 장애물 감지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장애물과의 거리가 사십 센티미터 이내이면 부저음이 울리며 엘이디가 깜빡깜빡 거리게 됩니다. 이 작품이 작동하기 위해서 어떠한 알고리즘 설계가 세워졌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가지 시스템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장애물 감지 및 바퀴 작동 시스템입니다. 이매지너블 스틱을 사용하면 먼저 엘이디가 켜지고 바퀴가 작동합니다. 그리고 만약 초음파 센서로 측정한 장애물의 거리가 사십 센티미터 이내이면 바퀴가 멈추고 엘이디가 점멸하며 부저음이 다섯 번 울리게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초음파 센서가 작동하지 않는 앞부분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출입 알림 시스템입니다. 이매지너블 스틱 전원을 켜면 알에프아이디가 작동이 되는데요. 현관문에 부착한 카드를 태그하면 블루투스 모드가 작동해 보호자 스마트폰에 출입 알림이 전송됩니다. 마찬가지로 그렇지 않을 경우는 태그 전 과정만 일어나게 됩니다. 이쯤 되면 이매지너블 스틱에 대해 여러분들이 잘 알게 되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의 작품이 세상을 위한 작은 한 걸음을 내디뎠길 바랍니다. 평화는 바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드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